안녕하세요, 깨비입니다. 십이월 십삼일 수요일 아레스 간략하게 정리했고요. 일곱 시 반부터 열 시까지 두 시간 반 점검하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이제 필드 네임드 소환 이벤트가 정식 오픈이 돼요. 그래서 상시로 할 수 있고요. 방치 모드 획득 가능하고요. 필드 네임드 및 필드 보스 처치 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소환석을 제작 시스템을 통해서 제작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요게 이제 성공 확률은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파편을 얻으셔가지고 요 길드 아지트 내 몬스터 소환해서 요렇게 소환해서 잡으시면 됩니다. 요건 뭐 길드마다 이제 시간을 정해서 하니까 요거는 이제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프라임 토너먼트 승부 예측 시스템이 추가가 됩니다. 경기를 참여 안 해도 상관이 없는데, 자, 길드 미가입 시 승부 예측은 할 수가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몬스터 도감 프리셋 기능이 추가가 됩니다. 근데 요 프리셋이요, 일정량의 다이아가 소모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통합 프리셋이 추가가 돼요. 통합 프리셋이 뭐 슈트, 주무기, 보조무기, 스킬, 장신구, 방어구가 하나의 프리셋으로도 되고요. 아, 여기서 조금 아쉬운 점은 펫, 탈 것 요런 것들이 되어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약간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요. 요, 여기 있는 모양을 클릭하셔가지고 들어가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규 오퍼레이터가 추가가 됩니다. 베가레이서도 이렇게 있는데 이 프로즌 펜키가 미쳤어요. 최종 피해 오 퍼센트와 치명타 피해 칠 점 오 퍼센트, 물리 피해 오 퍼센트여서 야, 요 R등급 프로즌 펜킨이 대박이고요. 그리고 이제 홀리트리 그린과 홀리트리 핑크가 나오는데 요것보다는 요 스노우 애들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스노우 애들이 근접 피해, 최종 피해 저항, 최종 피해 원거리 피해라니 참고하셔가지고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수집 효과가 추가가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인벤토리에 아티팩트 탭 추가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티팩트 탭이 추가가 되고요. 그리고 길드 아지트 내에 입장하지 않아도 내 아이콘을 클릭해서 길드 점령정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개선해준다고 합니다. 신규 패시브 스킬이 추가가 된다고 해요. 헌터는 역경, 워로드는 적응형, 월하기는 전, 천체, 엔지니어는 긴급이 추가가 된다고 해요. 이런 식으로 이제 피브이피, 뭐 무기 스킬 피해 증가, 방어 관통, 물리 피해 저항 증가. 요게 이제 또 제작으로 획득 가능한 신규 패시브 스킬이라고 하니까 제작이 뭐뭐 들어갈지가 관건이긴 하네요. 그리고 스킬 장착은 중복 효과 적용이 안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변경 전에는 스킬당 일 회만 치명타 적용인데 이제는 스킬 각 타수에 모두 치명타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프라임 토너먼트 지급 방식은 매 라운드마다 순위 보상 지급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각종 이벤트, 뭐 요번엔 에너지 코어, 프라임 탈거, 전투 지원 상자, 휘장, 요런 슈트 경험치, 슈트에 관련된 물품들이 나오고, 추위를 물리치는 방법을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이제 처치, 처치 미션, 콤보 미션이네요. 요런 식으로 이제 슈트나 이런 강화칩, 슈트칩 요런 걸 주고, 아, 이게 약간 전야제라 보니까 이벤트가 그렇게까지 뭐 특별한 건 아직 없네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업데이트 내용이었고요. 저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